가을이 깊어갑니다. 양재천의 가을은 붉은색을 뿌려놓은 듯 갈대와 어울려 한 폭의 수채화 같습니다. 서울이 걷고 싶은 길로 잘 알려져 있죠. 여기저기 가족끼리 연인끼리 여유를 즐기는 시민들이 평온한 행복한 모습을 볼 수 있어 더 좋은 곳입니다. 가을하면 독서가 떠오릅니다. 셰익스피어는 생활 속에 책이 없다는 것은 햇빛이 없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저는 자전거를 타고 양재천에 나와 단풍내음을 맡으며 독서를 즐기고 있습니다. 세상에 부러울 게 없습니다. 오늘 여기서 읽는 책은 미래 예측학자 피터 드러커의 무엇이 당신을 만드는가 입니다. 삶을 걸작으로 만드는 피터 드러커의 위대한 질문에 관한 책입니다. 질문 중 죽은 후에 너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길 바라는가? 이 질문이 많은 사람의 삶을 걸작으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책도 동네 서점에서 무료로 구입한 새 책입니다. 무료로 구입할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서초구 구립도서관에서는 읽고 싶은 책을 집 가까운 서점에서 구입해 일정 기간 읽고 구입한 서점에 반납하면 돈을 되돌려받고 그 책을 도서관에서 재구입하는 북페이백 제도입니다. 그 많던 동네 서점이 사라지고 대형 서점만 겨우 명맥을 유지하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독서 인구를 늘리고 동네 서점을 살리기 위한 좋은 제도입니다. 독서가 취미인 모든 분들에게는 도서를 구입하는 돈도 아끼고 내가 읽고 싶은 책을 새 책으로 읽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 시대를 겪고 있는 우리는 남이 본 책을 책장을 넘기기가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이용 방법을 도서관에 전화하니 친절하게 잘 알려주었습니다. 네이버에 서초 구립도서관을 치면 반포, 양재, 내곡 도서관 등이 나옵니다. 먼저 홈페이지에서 회원을 가입합니다. 집 가까운 도서관에 가서 구민임을 확인하고 정규 회원으로 등록하면 북페이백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핸드폰이나 태블릿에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도서관 홈페이지를 열고 화면을 보면서 천천히 신청하면 됩니다. 북페이백 화면이 뜨면 누릅니다. 그리고 책 내역을 조회한 다음에 집 가까운 서점을 선택 후 신청하면 됩니다.
예약 후 서점에서 책이 준비되었다고 연락이 오면 서점에 가서 카드 결제 후 3주간 책을 보고 서점에 책을 반납하면 결제가 취소됩니다. 반납할 땐 영수증과 결제했던 카드를 제시하면 됩니다. 한 달에 3권, 연 24권을 무료로 사볼 수 있답니다. 책 한 권 사기가 부담스러운 경제 여건, 무료로 자기가 원하는 책을 언제라도 볼 수 있고 골목 서점도 살려 청소년들이 책과 더 가까이 할 수 있으며 책을 좁은 집에 쌓아두는 것보다 서점과 도서관이 내 서재로 활용하는 지혜로운 제도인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제도는 서초뿐만 아니라 전국 자치단체에서도 도입하면 어떨런지요. 오늘 당장 가입하시고 책값을 돌려받는 북페이백 이용해 독서를 다시 시작해 보시면 어떨런지요. 감사합니다.